네, 문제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관리보수와 성과보수 뭐 나와 있네요. 자, 결성일로부터 5년이 지났고요. 약정총액 500억 원인 펀드의 경우 운용사에 지급할 수 있는 관리보수액 물었네요. 관리보수액을 물었는데 결성일로부터 이 두 가지 나중에 5년이 지났으니까 여기가 여기 되겠고요. 약정총액이 500억 원이다 하면은 자, 결성규모 적용 요율은요. 약정액이 300억 원 초과 500원이니까 여기 포함되겠네요. 결정규모 적정효율은 2.3%가 최대고요. 최대니까요. 최대를 생각하면 2.3%고요. 투자 잔액 곱하기 2.3%를 하니까요. 투자 잔액이 펀드 약정총액 500억 원보다 커졌다면은 관리보수액이 커질 수 있겠네요. 투자 잔액이 나와 있지 않죠. 네. 이게 만약 3년 미만이었다면 여기를 가지고 이제 펀드 약정총액이 500억 원이고 결성규모에 따른 적용률은 2.3%니까요. 11억 5천만 원 나오는데요. 결성일로부터 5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구할 수가 없네요. 약정 총액만 가지고는요. 투자 잔액을 알아야 하네요. 기역보기 틀렸고요. 자, 니은 보기는요. 추가 인센티브는 없다고 가정할 때 기준 수익률을 초과하는 수익이 10억 원인 펀드의 경우 운용자가 지급할 수 있는 성과보수액은 최대 2억 원이다. 성과보수액이네요. 추가 인센티브는 없다고 했고요. 기준 수익률을 초과하는 수익이 10억 원이네요. 운용사에 지급할 수 있는 성과보수액 최대액은 2억 원 되겠네요. 성과보수액 추가 인센티브는 없다고 가정할 때 기준 수익률을 초과하는 수익이 10억 원이니까요. 10억 원에 20% 이내니까요. 10억 원에 20% 이내니까 최대 2억 원까지 줄 수 있겠네요. 성과보수액. 네, 니은보기 맞았고요. 성과보수 수령 운용사에 대한 평균 보수액은요. 여기 이제 표 여기네요. 성과보수 수령 운용사에 대한 평가보수액은 평균 성과보수액은 이거에 대한 평균 성과보수액은 4년간 지속적으로 증가네요. 이거네요. 이것분에 이거 묻네요. 여기 분모 감소 분자 증가 맞고요. 여기는요. 분모는 증가, 분자는 감소했으니까 감소되겠네요. 지속적 증가 틀렸네요. 다음요. 펀드 운용사 한 개사가 수령하는 평균 보수액은요. 펀드 운용사 한 개 수령하는 평균 보수액, 이거 두 개를 더한 거네요. 역수를 취해야 되네요. 이것분에 이거 되겠네요. 4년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자, 뭐 이거 정확하면 이게 2274분의 1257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보면 여기는 분모 증가, 분자 증가 뭐 정확히 보이지가 않네요. 확인해도 좋고요. 아니면은 더 뒤부터 보면요. 1824 되고요. 여기는요. 1949 되겠네요. 다 분자가 증가하면 분모도 증가하네요.
네. 그럼 뭐 어떻게 계산할까요? 분수 비교하면 되겠네요. 분수 비교하면요. 이쪽이 여기가 감소하는 부분이 크네요. 여기에 별로 증가 부분이 제일 작죠. 분모 증가폭이요. 분자 증가폭은 계속 비슷비슷한 편인데 분자 증가폭이 여기 작으니까 보면요. 이쪽은 뭐 분자 10% 이상 증가했고요. 분모는요. 분자는 10%보다 감소해서 증가했으니까요. 17에서 18년은 증가하지 않았네요. 17에서 18년 전체적으로 감소했겠네요. 리을 보기 그래서 틀렸고요. 따라 정답은 이제 기역, 디귿, 리을 옳지 않은 것 5번 되겠네요. 네. 아주 상대적으로 평이한 문제였습니다. 숫자도 어렵지 않았고요. 표를 이해하는 부분도 어렵지 않았고요. 네. 문제 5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